감사합니다.
아, 잠시만요. 이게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 쉬부터 여기를 이 At Last Loving You Kiss Me Like까지는 정말 오늘도 여기가 잠실실내 체육관이 아니고 예술의 전당인 줄 알았습니다. 그냥 이렇게 노래를 하고 이렇게 어때? <laughs> 저희 다가오잖아요, 드라큘라한테. 눈빛을 이렇게 볼 때부터 순간 그냥 정말 정말 사랑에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정말 빠져들 수밖에 없게 이 그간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눈빛을 가지고 계신 정말 최고의 배우.
왜 그러세요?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정말 또 오늘 어제도 좀 많이 울었는데 오늘은 더 뭔가 주체가 안 되네요. 우선 너무나 감사하고요.
네. 제가 감사하죠.
우선 뭐 얘기하기 전에 우선 또 의상을 한번 또 갈아입으셔야 되니까 잠깐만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방금 부른 이 노래 때문에 제가 드라큘라를 결정했습니다. 처음에 그 드라큘라 제안이 왔을 때 브로드웨이 버전을 이렇게 모니터를 했어요. 이건 좀 정말 뭔가 가시적인 효과가 이 무대에서나 이런 뭔가 드라큘라로서 이렇게 노래를 해도 정말 이게 드라큘라구나라고 이렇게 느껴질 수 있을 만한 모든 여러 가지 장치들이나 무대들이 많은 서포트를 해줘야 되는 극이겠구나 생각해서 브로드웨이를 봤을 때는 전혀 그런 느낌이 <laughs> 안 들어서 이거 처음에는 약간 솔직히 망설였었는데 무대를 멋있게 정말 무대에 많은 자금을 확보한 후 무대에 이렇게 좀 많이 공을 들이지 않으면 좀 어렵지 않을까, 이 극 자체가. 그래서 근데 정말 근데 결과적으로 너무나 많은 또 협력 팀들이 너무나 많이 또 잘 도와주시고 너무나 멋지게 또 만들어져서 또 많은 배우분들과 함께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또 하나의 극이 올해 또 2014년도에 만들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선 준비가 된 모양이니까 다시 한번 박수로. 오, 열심히시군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이 또 마지막이라니까 뭔가 좀 저도 이렇게 뭔가 얘기를 끝마치기가 너무 아쉬운데, 아무튼 노래 제가 원래 조정은 이제 뮤지컬 배우로서 선배님이시니까 뮤지컬 조정은 선배님을 원래 예전에 <laughs> 치킨하이드 때에도 뵀었고, 그다음에 봤었고,
치킨 앤 하이드.
제가 지금 사실 울어서 약간 지금 콧물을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치킨이 제가 좋아하지만 그 정도로 좋아하진 않아요. 막 혼동될 정도는 아니고요. 지킬 앤 하이드. 네, 치킨 아니고요. 또 그때도 너무나 멋진 연기와 또 그리고 레미제라블 때도 봤었고 또 그랬는데 정말 또 예전에 같이 무슨 홍보대사도 뮤지컬 홍보대사도 같이 했었을 때, 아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맨 처음에 봤던 게 그거였군요. 그 은태형이랑 했던 그 피맛골 연가 그때 봤었는데 너무나 아리따운 여성이 이렇게 있어서 너무나 정말 뮤지컬 배우분들도 미인분들이 많구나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 아무튼 너무나 정말 최고의 노래와 연기를 그리고 미모까지 겸비하고 있는 조정은 뮤지컬 배우이십니다.
피맛골 연가. 네. 제가 어제 준수 씨 첫 콘서트 게스트를 해봐가지고 너무 떨려가지고 제가 잘 얘기를 못 드렸는 게 있었는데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집에 가서 생각을 해왔어요.
예, 그렇죠.
그게 뭐냐면요. 어제 이제 이 씬을 마치고 나서 저한테 왜 갑자기 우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울었지 집에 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제 뒤에서 막 준수 씨가 노래하잖아요. 죽을 것 같이. 막 정말 이 여자가 아니면 난 안 될 것 같.
예.
그러면은 눈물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 내가 울어야지 해서 울어지는 게 아니라
저는 또 제가 왜 우는지 아세요?
네.
저를 외면하시고 저기 하늘을 바라보면서 꿈 같은 삶 하잖아요.
네.
거기서 또 저 눈물이 확 나와요. 그 목소리가
준수 씨 눈을 보면 그렇게 노래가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그 전에 돌아봤을 때 벌써 그 눈빛이 보고 제가 눈빛이 나오다니까요.
근데 그 전에 취해서 그렇게 하면 눈물이 나와요.
예.
네.
오늘 저희가 예, 여기서 그만하죠.
네.
욕할 것 같아요. 진짜 생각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이건 두 번째는요. 제가 준수 씨하고 처음 공연하면서 많이 긴장을 많이 했다고 준수 씨한테 얘기를 했어요. 워낙 팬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으시니까 이제 프리뷰 전에 이제 프레스 콜이라고 이제 기자분들이 오셔서 영상을 찍고 하는데 그때 제가 준수 씨랑 조금 19금의 그런 걸 했잖아요.
예.
그때 제가 <laughs> 진짜 제 의도랑 상관없이 제 정말 개인 사심 없었거든요.
예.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셔츠를 너무 많이 뜯어가지고
사실 조금 당황했었어요.
네. 그래서 너무너무 미안했었고 또 그걸 지켜보시던 매니저분들께서 많이 깜짝 놀라셨다고 저한테 밤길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예, 뭐. 아, 그 얘기를 저한테 해서 나 어떡하지? 나 팬분들에게 맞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건 옛날 저희 팬분들이고, 맞죠? 지금은 다르다. 그리고 또 이렇게 쓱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연령대가 벌써 저희 분들이 좀 다른 그 아이돌 팬분들과 다르게 연령대가 좀 쓱 올라가 있고, 그렇죠? 아니에요? 진짜 솔직히 여기 10대 한번 서더라고요. 근데 저거 확실히 <laughs> 확실히 저거. 아무튼 뭐
그래서 꼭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우리가 더 좋아해요.
아, 진짜.
저희 팬분들이 아마 제일 강하거든요.
공연할 때도 이렇게 그 베드신 하기 전에 막 제가 준수 씨를 막 이렇게 하는 부분에서 저 진짜 사심 없었고 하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막
예. 계속 얘기하시니까 약간 사심 조금 있었던
밀착을 막 이렇게 하게 돼요. 연기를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내가 왜 그랬지 나중에 생각하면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집중을 해서 하다 보면은 제가 준수 씨 허벅지에 막 이렇게 붙기도 하고 그러면은 왜 조정우는 그렇게 하느냐 그래서
좋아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저희 또 팬 여러분들은 또 관객분들은 그 뭔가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연기를 대충 하는 걸 더 싫어하세요. 그렇죠? 할 땐 과감하게.
이 자리를 빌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예, 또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예, 오.
세 가지 생각해 왔어요.
예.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는 지킬 앤 하이드에서 지킬 앤 하이드를 하는 역할을 하는 걸 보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하나의 뮤지컬이 있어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었는데 네, 헤드윅이라는 작품.
제가 하길 바라는 거요? 뭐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준수 씨의 그 감성의 헤드윅은 또 어떨지 너무 궁금하고.
제가 아직 사실 보지 못해서.
네, 제가 CD 드렸잖아요.
아, 맞아. CD는 좀, 아니, 근데 또 음악을 듣는 거, 아니요, 들었지만, 음악은 잘 알죠.
버리신 거 아니죠? <laughs>
원래 잘 아는데, 이게 또 보는 것과 이게 또 많이 다르기 때문에.
네, 나중에 꼭 해주세요.
근데 그 의상이 좀 많이 이렇게 좀,
네.
우선 뭐, 되게 막 아까 여기 수영복 같이, 뭐 자신은 있지만 우선,
그리고 엉덩이에 자신 있다고 하시죠.
제가 제 입으로요?
네.
엉덩이 제가 자신 있다 그랬다고요? 아, 이거는 이제 너무 엉덩이 얘기를 많이, 저 정말 제가 엉덩이가 자랑이 될 걸 생각도 못했는데, 예전에, 아, 진짜, 그런 것 자체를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오리궁둥 자신.
저에게 뭐, 이제 데뷔하고 나서 이제 막 팬분들 몰리면 막 맨날 엉덩이 만지고 도망가고 하니까 왜 그럴까 하니까 알고 보니까 되게 엉덩이를 좋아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엉덩이가 내가 좀 괜찮은 건가 보다. 왜 어떻게 얘기가 여기까지 흘러갔죠?
네, 저 세 가지 다, 네, 소원 풀었습니다.
아무튼 올해 또 같이 연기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 내년에도 또 같이 할 수 있다면
함께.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이만 물러갈 거고요. 또 아주 좋은 곡 한 곡을 또 준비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은 박수와 함성을.
엉덩이만 보게 되네요.